여러분, 저희는 그랩을 타고 <laughs> 존스 워터버스 투어로 가고 있습니다. 정류장으로. 그 선셋타운에 있고요. 저 안쪽에 있어요. 굳이 코코넛 카페로 안 가도 돼요, 여러분. 코코넛 카페에서 어차피 ticket office로 또 drop을 해주거든요.
근데 왜 그렇게 한대?
근데 사람들이 그냥 코코넛 커피가 그 약간 대행사에서 이제 모이기 쉬운 장소로 약간 해놔서 그렇습니다, 여러분. 케이블카, 선월드 케이블카고요.
너무 예쁘죠?
저희는 요 밑에 이제 보면 ticket house하고 이런 게 있거든요.
어, 나도 해보고 싶어.
아, ticket office하고 이런 거 있거든요. 가서 한번 받아볼게요. 어, 여기도 마사지 샵도 있다.
응, 너무 예쁘다. 티켓 office에 이렇게 어, 큐알코드를 보여드리니까 바로 됩니다.
I write my name. Okay. All of us. 올리정 W O L I G
알아이긴 한데 여권상은 엘아이야.
J U N G 맞나?
이만 구천오백 원짜리 티켓입니다. Come on.
좀 이따 저기서 워터버스 이거 타요, 여러분. 저기 저기 저기. 하고 여러분, 여기는 이제 케이블카 올라가는 라인입니다. 어우, 너무 덥대요.
Come on, come on.
조심 조심. 선물이 엄마 배 타러 가고 있습니다. 멋지다.
이 노란 버스, 이 노란 버스가 아니고 요게 워터버스였어요. Oh my god, 무서워.
여러분, 저희 워터버스 탑승했습니다. 우리 씨랑 곧 출발할 것 같아요.
아, 더워.
엄청 크진 않고 어.
우리밖에 없는데.
워터버스 출발했습니다, 여러분. 와, 시원해. 오, 시원해. 이렇게 한 이십 분 정도만 가면 메이루섬이 나옵니다, 여러분. 와우. 여러분, 이거 돈 주고 타는 extreme 보트예요. <laughs> 아, 근데 너무 시원하다. 오. <laughs> 근데 여러분, 기분이 너무 좋아요. 너무 시원해요.
여러분, 메이룻섬 다 왔습니다. 오,
짠해, 짠해.
와, 대박. <laughs> 여러분, 존스투어에서 운영하는 여기 메이룻섬 도착했습니다. 완전 휴양지예요, 휴양지. 섬에. 어, 멋지다, 멋져. 어, 이것도 너무 예쁘다. 바닷물 보이시나요? 어, 좋은데? 메이루트롱 비치바. 천혜 휴양지죠, 여러분, 완전. 여러분, 섬 안에 이렇게 수조에 보면 이렇게 신선한 해산물들도 많아요. 오, 상어도 있다, 상어도 있고. 게하고 막 소라하고 저 전복하고 막 아발론 많습니다, 여러분. 그리고 이쪽에 보시면 드링크 파는 데랑 저 라면도 있죠. 여러분, 여기 화장실인데요. 메이룻섬 화장실. 구리 씨랑 저랑은 여기 화장실 되게 지저분할 줄 알았거든요. 완전 깨끗해요. <laughs> 완전 수세식이에요. 응? 와우. 여기는 남자 쪽이고요. 여기로 가면 다 여자. 하고 여기는 changing room, 옷 갈아입는 데입니다. 어, 여기 너무 생각보다 섬이 섬치고 너무 시설이 깔끔하고 좋아요, 진짜. 하고 여기는 샤워인데 그 이만 동만 내시면 돼요. 이만 동 한국 돈으로 천 원이요, 천 원. 천 원 조금 넘죠. 사실 천이백 원인데 어, 깨끗하네. 물로만 싹 씻고. 수건은 없어요, 참고로. 되게 많습니다, 부스가. 단체 관광객들도 많이 오고 해서 그런가 봐요. 저희 여기서 그냥 밖에서 점심 안 먹고 여기서 점심 먹고 갈 예정입니다. 점심까지. 저희 자리입니다, 여러분. 어, 삼천오백 원씩 주고 빌렸어요.
Maybe I was blind, known you forever while I tried to find someone that could be my great love.
뭐? 저기요, 물고기 밥 주고 있어요. 물고기 와?
Right in front of me, I didn't realize you were my dream. So you took me by surprise. Oh yeah, even in my wildest dreams, I didn't think we were destined to be. And now you're laying next to me, everything feels like, oh yeah. Wanna give you every part of me. I can't believe this is reality. And now you're laying next to me, everything feels like, oh yeah. I'm just curious, when did you know you had feelings for me? Maybe somehow we've always known that we have chemistry, but always chasing after someone else. So this took me by surprise. Oh yeah, even in my wildest dreams, I didn't think we were destined to be. And now you're laying next to me, everything feels like, oh yeah. Wanna give you every part of me. I can't believe this is reality. And now you're laying next to me, everything feels like, oh yeah. Ooh, ah, oh yeah, oh yeah, yeah.
<laughs> 구리씨도 원래 수영 잘하는데 임산부라서 혹시나 싶어서 저희 팔에 고무튜브 하나 찼어요.
Even in my wildest dreams,
너무 귀엽죠?
even in my wildest dreams.
음. 일로도 한번 오세요. 일로.
Oh yeah, even in my wildest dreams, I didn't think we were destined to be.
일로 쭉 가보세요.
And now you're laying next to me, everything feels like, oh yeah. Wanna give you every part of me.
오, 잠수 잘한다.
I can't believe this is reality.
잠수 잘하는데?
And now you're laying next to me, everything feels like, oh yeah.
<laughs> 물고기 받는가 보다.
Yeah.
어? 여러분, 최수희 씨는 지금 지쳐가지고 벌써 나간대요. 진짜. 체력 약하죠? <laughs> 임산부보다 못하네요.
여러분 너무 좋네요. 시원한 바닷바람 맞으면서 그늘에서 선베드에 누워 있습니다. 해변에서. 아, <coughs> 띵동.
띵동. Excuse me.
<laughs> 애기 뭐 음료수 먹으려고?
아니, 오빠 거 주문하려고. 오렌지 주스.
오렌지 주스 하나 시켰어요.
맛있는 거.
정구 선생
어, 나도 하나 찍어야 돼. 아!
뭐 흘렸어? <laughs> 괜찮아.
어, 주스 흘렸어.
여러분 이거 원피스에 나오는 악마의 열매 아닌가요?
루피가 먹었던 그거 아닙니까?
고무고무 열매 같은데?
제가 한번 먹어볼까요?
태양신 니카 열매 같은데? 선물이를 느끼고 있는 구리씨. 태동이 좀 있나요?
지금은 없어요.
지금 없어요? 선물이가 아마 편하게 있다가 저희가 액티비티를 너무 많이 해서 좀 놀랬을 수도 있어요. 선물이를 걱정했었는데 다시 태동이 느껴져서 엄청 안심하고 있대요. <laughs> 아이고 우리 선물이.
방금 움직였어. 아, 너무 멋지다. 여보, 진짜 멋져. <gasps> 어. 너무 멋지죠? 천국입니다, 천국. 왕년에 서핑 좀 했대요. 발리에서. 어, 멋.
아 멋지다.
세로로 가나 사진 찍어줘.
<laughs> 더운데 그늘에서 자지 햇빛에서 자고 있네. <laughs> 여러분, 저희 지금 수영 실컷 하고 라면 주문해서 먹습니다. 직접 끓여주시네요. 컵라면이 아니고 <laughs> 신라면입니다, 여러분.
컵라면이면 더 좋긴 했을 텐데. <laughs> 근데 이게 더 맛있을 수도 있어.
신라면. 그러니까 맛있게 먹어요, 우리 선생.
두 개에 오천 원 줬어요.
두 개 오천 원요.
어, 너무 멋지다.
음, 음, 오.
<gasps> 음! 음, 역시 물놀이한 거 먹는 라면이.
<laughs> 선물이가 맛있다나요?
음.
맛있죠. 한강라면이라서 좀 싱거울 줄 알았는데 맛있어요, 엄청.
물을 딱 오백오십을 맞춘 것 같아, 내가 보기엔.
그러니까 딱 오백오십인 것 같아. 전문가시네. 아, fucking good입니다, 여러분. 아, 채소리 싹 비었습니다, 여러분. 오늘도. 아, 맛있네요. 쌀국수도 맛있지만 라면도 괜찮네요, 역시.
이렇게 나쁘지 않습니다. 드레스로. 옷 거는 것도 있어요. 아이스 깔라만시티와 커피 한 잔입니다. 워터버스 시간 남을 때까지 좀 대기 중이에요. 옆에 한국인이 있어가지고. 아, 진짜 그림 같죠? 땀나는 것 좀 보세요. 완전 줄줄줄줄.
여러분, 땀이 완전, 아이고.
네.
여러분, 땀이 완전 줄줄 납니다, 저는 지금.
저는 괜찮거든요. 이 풍경에서 지금 집에 갈 준비. 아, 너무 좋네. 갈라니까 또 진짜 아쉽네. <laughs>
You can use it. Present for you. <laughs> Yeah. <laughs>
바이바이. <laughs>
We spent great time today. It was pleasure.
갑니다. 오메이가 아까부터 쳐다보고 귀여워가지고 선물 하나 줬어요. 역시 채수리 too much talker. <laughs>
여러분, 이제 안터이 항으로 돌아갑니다. 아까는 선셋타운에서 왔는데 이제 안터이 항으로 가서 뭐 좀 먹고 가려고요.
뭐 먹고 갈 거야?
음, 아, 안 먹고도 되겠네요. 당신은 지쳤나요?
아니요. 아직 지치진 않다. 덥다.
다시 물어보겠습니다.
케이블카가 멈췄어요, 근데.
당신은? 그렇네. 당신은 지쳤나요?
아니요. 하나도 안 지쳤습니다.
여러분, 구리씨랑 저녁 먹으러 가고 저녁 먹으면서 이제 선셋 좀 보려고요. 저희는 일식집 한 군데가 바닷가 완전 절벽 끝에 있는 데 있는데 거기 가고 있어요. 가서 오늘 해지는 거 보고 우리 노을 매니아 구리씨 좋아하는 노을 보러 가겠습니다.